부정적인 영향과 맞서라. 좋은 글이 있어서 하나 가져왔는데 주, 주은 책에서 가져온 거예요. 이 책이 뭔 책인지 이제 끝에서 나와. 부정적 영향과 맞서라. 더 많이 바라는 욕망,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경향, 대중의 영향, 확실한 것에 대한 바람. 이러한 요소는 어디에나 있다. 이 같은 요소들은 한데 합쳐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그로 인해 실수가 발생하고 그런 실수는 자주 널리 반복해서 일어난다. 실수는 왜 발생하는가? 그것은 투자자는 인간이 하는 일이며 인간 대부분이 자신의 감정과 심리를 따를 수밖에 없다. 그렇죠. 주식 투자는 심리의 싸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심리를 분석하는 데 필요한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극소수의 사람들만 상황이 좀 더, 좀 더 깊이, 깊이 볼 수 있고 심리가 가장 강한 영향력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이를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많은 이들은 분석을 통해 비슷한 인식의 결론에 도달할 테지만 저마다 심리로부터 영향을 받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비슷하게 결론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결과가 매우 차이가 난다. 가장 큰 투자 실수는 정보나 분석 요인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인 요인에서 나온다. 여러분 장기 투자하는 것도 다 심리 아니에요. 탐욕은 매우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 상식, 리스크, 회피, 신중한 분별력, 논리, 고통스러운 과거의 교훈, 의지, 두려움, 그 밖에도 투자자들의 골치 아픈 문제로부터 멀어지게 해줄 수 있다. 다른 요소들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때로 탐욕은 투자로 하여금 수익에 따라 대중과 운명이 같이 하도록 만들고 결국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된다. 인기 많은 업종, 인기 많은 종목을 대중과 같이 집단으로 들어가는 것, 이것이 예, 대중과 같이 노는 거야. 탐욕과 낙관주의가 한데 어우러지면 사람들은 높은 리스크 없이 높은 수익을 낼 것이라고 희망하는 전략을 추구하고 이용하는 주식에 비싼 가격을 지불하며 혹시 가치가 조금이라도 더 상하지 않을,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지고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주식을 보유하는 행동을 계속하게 만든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무엇이 잘못인지 모두가 알게 될 것이다. 자신의 기대가 비현실적이고 리스크가 무시되었다는 것은 말이다. 탐욕의 반대는 공포로 우리는 꼭 다뤄야 할 두, 두 번째 심리적인 요소다. 투자의 세계에서 공포는 논리적이고 분별적이고 리스크 회피를 의미하지 않는다. 역시 탐욕과 마찬가지로 과잉을 의미하며 그 점에서 패닉 상태에 더 가깝다. 공포는 지나친 걱정으로 투자하여 투자로 하여금 필요할 때 적극적인 행동을 하지 못하게 만든다. 하워드 막스의 생각에 대한 생각에서 한 구절이었는데 결국 공포가 여러분의 주식 부자 될 기회를 주는 거야. 좋은 책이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읽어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